네, 강프로입니다. 자, HLB 보겠습니다. HLB 오늘 보합권에서 끝났는데 다른 바이오 종목들은 굉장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뭐 알테오젠은 그동안 뭐 꽤나 강한 움직임을 보여왔으니까 오늘 살짝 좀 쉬어가는 움직임을 보이고, 뭐 레고캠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한 이십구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하는 상황이 나왔는데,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봐야 되고 내가 사전에 잡으려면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자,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에이치엘비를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저는 얼마에 잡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왜 잡았는지까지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이 이해가 되면 장담컨대 혼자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요즘에 하도 입으로만 떠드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갈게요. 자, 제가 조회를 계속해서 누르고 있는 건 지금 계속 뭐 내 계좌 수익률, 코스피 수익률 뭐 이런 식으로 어, 껌뻑거리고 있죠. 이건 제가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누르고 있는 거고요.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자동일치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이고 기간은 일월 이일부터 삼월 육일까지입니다. 한 두 달 정도 기간 동안 내 계좌 수익률은 백삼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두 배가 넘었다는 거죠. 사실 말도 안 되는 수익인데 그때 당시에 어, 코스피 시장이나 뭐 코스닥이나 등락률을 보면 뭐 보합권 수준이니까 시장은 그렇게 썩 좋은 움직임을 보이지 못했다. 시장 대비해서 월등한 수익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무엇보다 어떤 종목을 매매했을 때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이 나오는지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내용을 토대로 구독자분들과 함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실상 이런 수익을 내는 데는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지 그 내용이 더 중요하겠죠. 그쵸? 무엇보다 그 종목을 공략하는 타점이나 시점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하게 되면 장담컨대 시장은 내가 원하는 만큼, 그쵸? 내가 가지고 있는 만큼 돈을 꺼내다 쓸 수 있습니다. 이 말이 이해가 아직 안 되실 거예요. 이놈은 무슨 헛소리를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 어떤 종목을 거래하는지 제가 인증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디아이가 나오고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요, 제가 매수한 첫날입니다. 어저께고요. 그리고 오늘도 매수했고 오늘도 팔았고 어제도 팔았어요. 수익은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정확히 십팔 점 구일, 이십이 점 육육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저께, 어, 신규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장중에도 매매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상승한 구간에서 매도를 한번 했는데 전량을 매도한 게 아니라, 그쵸? 일부 매도를 했고 다시 매수를 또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가 공략을 한 결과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온 거예요. 이거 제가 분봉 타점으로 보여드리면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분봉 타점을 검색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매매를 좀 많이 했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자, 어떤 식으로 내용이 진행됐냐면, 자, 한번 보세요. 일단 어제 시가에 공략을 했고요. 그리고 하락했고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또 했죠. 그리고 나서 급등, 급락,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도하고 또 삽니다. 그리고 매도 매도하고 끝. 그랬을 때 아까 전에 수익이 나온 건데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싸게 살라는 노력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 그쵸?
주식시장은 싸게 사는 게 아닙니다. 그쵸? 그랬을 때 이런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인증을 해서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싸게 살라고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한들 싸게 살 수 없고요. 운 좋게 한두 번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생기거든요. 그건 운이 좋은 거예요. 내가 항상 싸게 사는 구간, 정확하게 저점을 잡을 수 있는 상황, 이런 건 절대 만들 수 없다. 워렌 버핏도 안 됩니다. 한국은 물론이고 미국의 뭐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주식 투자자의 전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절대 그건 하지 못한다. 그건 점 보는 겁니다. 투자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내용을 제가, 그쵸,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그 내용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고 다 무료 진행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는 그냥 한 번씩 눌러주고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런 내용을 제가 이런 식으로 다 준비를 해놨어요. 자, 보세요. 시장가 매수 오전 여덟 시 오십삼 분 장 시작 전이죠. 이것도 그렇죠. 디아이 정확하게 진행됐죠. 어저께도 마찬가지예요. 시가 공략 들어가죠. 원래 제가 다섯 종목씩 안 하거든요. 이렇게 보통 한 두 종목 정도 하는데 최근에는 어, 종목 장세가 너무 좀 심화돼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뭐 그래서 그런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근데 전체 종목에 대한 내용을 보잖아요. 그러면 에이디테크 오늘자입니다. 자, 보세요. 오늘도 오 퍼센트 상승세, 그리고 이월 달에도 십일 퍼센트 상승. 어떤 종목이죠? 신고가 종목이죠. 뭐 길게 이야기 안 드릴게요. 코리아 에프티 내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이월 달에 매매해서 대략 한 이 주가 채 걸리지 않는 기간 동안 이십팔 퍼센트 수익, 그리고 또 사요. 오늘 팔 퍼센트 수익. 그쵸? 그냥 시가에 그냥 공략하는 거예요. 어떤 종목인지 명확하잖아요. 신고가 종목. 그쵸? 왜 가는지 알죠? 현대차, 기아차가 강하니까. 그게 끝이에요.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 밑에 세방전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오 퍼센트 수익, 그쵸? 오 퍼센트 상승까지 했죠. 그리고 이월 달에도 십육 퍼센트. 이거는 종목 장세에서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매매하기는 진짜 어렵다는 걸 저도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이런 상황이 나와요. 레고캠바이오 정확하게 오늘 매수, 매도 십칠 퍼센트 수익. 내가 파니까 더 올라요. 내가 팔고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대신에 나는 한 시간 반 만에 매매 끝냈다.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건 어쩔 수 없다. 그쵸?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수익 나는 건 그냥 찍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 과정에서는 다 소통방에서 공유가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료 공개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그냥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거 하는 게 뭐 돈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 무료예요. 근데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하는지는 아시겠죠? 다 이런 종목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종목 중에서 신고가가 아닌 종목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하는지 알았으니까 에이치엘비를 제가 왜 하는지도 알겠죠. 신고가니까. 여기서 매매를 했었거든요.
그쵸? 이따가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에이치엘비가 올라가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해요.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내가 철저하게 뭘 해야 됩니까? 가격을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실적이 먼저 갔으면 에이치엘비는 지금 오르면 안 됩니다. 왜? 에이치엘비 실적 다 아시지 않나요? 적자잖아요. 적자예요. 근데 주가가 지금 시가총액 얼마예요? 오늘 종가 십 조를 넘었어요. 제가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십 조를 넘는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꽤 많이 드렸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이 한국 시장에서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이런 거 말고 그쪽은 전부 다 바이오 시밀러 쪽이에요. 근데 신약 개발업체 쪽으로는 십 조가 저항선이었어요. 저항선. 한미약품 그랬고요. 그쵸? 한미약품도 물론 시밀러 쪽도 하고는 있는데 한미약품은 그 신약 개발도 같이 하고 이제 한 십 년이 다 돼가요. 이천십오 년이니까. 한미약품이 만들어 놓은 고점이 십 조였어요. 근데 그 뒤에 에이치엘비 십 조에서 걸렸죠. 그쵸? 에이치엘비 그때도 명확하게 나오잖아요. 여기에요. 십오 년도에 갖고 추가적으로 상승해서 지금 나오는 오만 팔천 이게 거의 십 조 근처였어요. 그러면 이때 당시 십육, 십칠 년도에 뭐가 갔는지 아시죠? 다들 아실 겁니다. 신라젠. 그쵸? 팩사백. 이거 말고도 신약 개발 업체 중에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십 조를 만든 기업들은 많아요. 그 뒤에가 에이치엘비예요. 그쵸? 십구 년도에 팔만 오천 원. 지금 얼마에 팔만 원. 십 조잖아요. 십 조 벽에 다 걸린다고요. 무슨 이야기냐면 한국 시장에서 신약 개발로 기대감이죠. 그러니까 아직 실적이 반영되지 않은 거니까 신약 개발로 인해서 인정해줬었던 최대 시가총액이 십 조였다. 그쵸? 근데 지금 에이치엘비는 어떤 상황입니까? 판매허가 신청 들어갔죠. 임상으로 인해서 임상 일 상 통과하고 이 상 통과하면 십 조를 찍고 내려왔다고요. 신라젠도 마찬가지예요. 그 뒤에 무슨 일이 있었던 간에 기대감이 존재할 때는 십 조를 찍고 내려왔다고요. 근데 그 뒤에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였고, 근데 에이치엘비는 지금 임상 단계는 다 끝났고요. 뭐 하고 있는 겁니까? 판매허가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 판매허가 되면요. 이게 뭐 약국에서 팔아요? 아니잖아요. 병원에서 바로 투약하는 겁니다. 암 환자를 위한 거니까. 이건 그냥 판매허가 신청되면 바로 급한 환자부터 바, 바로 그냥 시작입니다. 그렇죠? 다들 아실 겁니다. 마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물론 이 팔십 퍼센트에 대한 마진이 에이치엘비 실적에 찍히진 않죠. 유통 과정도 있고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근데 신약 개발에 대한 프리미엄은 그만큼 높다. 그리고 진양곤 회장 같은 경우에는 뭐 이분이 어떤 사람이 잘 몰라요, 사실. 그 누가 진양곤 회장하고 뭐 술 한잔 마셔봤어요. 뭘 했어요. 그쵸? 이야기해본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건 일상 통과하고요. 이상 통과하잖아요. 그러면 진양곤 회장은 엑싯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었을 겁니다. 그 무슨 얘기냐면 어, 레고캠바이오.
오늘 상한가 갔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 이 점 이 조짜리 기술 수출에 성공을 했어요. 어디에? 얀센에. 얀센 어디에? 빅파마. 그쵸? 그리고 종근당. 그쵸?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종근당은 전통 기업이니까 여기는 일 점 칠 조. 그쵸? 여기는 존슨앤존스. 자, 긴 말 드리지 않겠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합니다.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먼저 올라요. 그럼 먼저 올라가는 상황을 내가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한두 번 수익 볼 수 있겠지. 장기간 수익 절대 불가능하다. 근데 그거를 저는 파악하고 있다고 저는 제 스스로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제가 팔면 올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싸게 살라고 생각하지 말라고요. 그리고 비싸게 팔라고 생각하지 말라고요. 두 가지를 하려고 하는 순간 나는 장기간 물리고 고가에 팔라 그러다가 물려서 여기 팝니다. 여기 팔면 다행이게 투매 나오면 팔아요. 왜? 공포감에 휩싸일 때. 그런 상황 만들지 말라고요. 그러면 에이치엘비도 답이 나온 거예요. 판매허가 신청 들어갔죠. 판매허가 신청 통과되면 뭐가 돼요? 그쵸? 승인 딱 떨어지면 에프디에이 승인 떨어지면 뭐가 나옵니까? 바로 미국 직판 들어갑니다. 직판 들어가면 실적 좋아지겠죠. 그쵸? 실적 개선됩니다. 뭐 간암 치료제 시장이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그 이야기 굳이 드리지 않을게요. 그러면 실적이 좋아지죠. 그쵸? 지금까지 에이치엘비가 적자를 봐왔었던 건 왜 그래요? 개발비. 이거 누가 땡겨왔어요? 진양곤. 뭐 더 이야기할 게 있습니까? 그쵸? 이건 다 개발비잖아요. 이걸 감당하면서 판매허가 신청까지 끌고 왔다는 건 인정받을 만하죠. 사업까지. 우리는 못하잖아요, 이거. 그쵸? 우리가 만약에 뭐 치킨집 하나, 뭐 저 같은 경우에 그, 그럴 것 같아요. 내가 조금 뭐 한 삼, 사억 들여가지고 어떤 가게를 차렸는데 한 일 년 정도 적자 보면 일 년 가기 전에 저 폐업할 것 같은데. 그쵸? 그래서 진짜 대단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분명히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대로 빅파마 측으로부터 제안을 받았을 겁니다. 근데 그거 다 뿌리치고 판매허가 신청까지 갔죠. 일 상 통과하고 이 상 통과하잖아요. 그러면 삼 상은 천문학적인 돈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가 나옵니까? 적자가 늘어나잖아요. 그쵸? 점점 늘어나요, 적자가. 그러면서 회계부정 없이 진행해 온 거죠. 이거 원래 유상증자 안 한다 그랬거든요. 근데 하도 하다 하다가 돈이 많이 되니까 유상증자까지 하면서 진행을 한 거예요. 그때 에이치엘비 홈페이지에 정말 이 장문의 공지글이 올라옵니다. 미안하다고. 그러면 지금 흔히 얘기하고 있는 주주 환원에 대한 부분도 뭐 그게 나중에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도 마인드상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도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고, 그런 내용을 포함해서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그 이야기를 드리려고 지금까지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가격만 보면 된다, 우리는. 자, 보세요. 이 구간에서 누가 샀어요? 외국인이 샀죠. 외국인이 사면 어떻게 돼요? 올라갑니다. 왜? 매수세니까. 매도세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떨어지죠. 신저가를 이탈하고 빠지겠지. 근데 매매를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사요? 아니요. 확인하죠. 확인하죠. 매수. 그쵸? 사 일 삼십일 퍼센트. 내가 판 것보다 높아지죠? 그럼 뭐예요? 확인한 거죠. 떨어져. 뭐예요? 눌림목. 매수. 올라갈 때 또 매수. 지금 매수가. 내가 판 것보다 높이 있어요. 근데 전 뭐예요? 매수합니다. 왜? 삼십일 퍼센트 수익을 확보됐으니까. 첫 번째부터 공략하면 이런 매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요거는 제가 실시간 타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변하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유를 하도록 합니다. 그쵸? 내가 진짜 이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그쵸? 이런 종목들, 신고가 종목들 어떻게 공략하는지 한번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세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무엇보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그쵸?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토대로, 그쵸? 어떤 식으로 가격을 잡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 있죠. 그 내용은 여기 에이치엘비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용 준비를 해놨습니다. 단기 뭐라 그랬네요. 아까 이 주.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 진행한 내용 다 보여드렸죠. 이 주 동안 내가 어느 정도까지 만들어야 돼요? 수익 전환. 최악의 상황 뭐 해야 돼요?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손실 정도로 만들어야 돼요. 아까 전에 제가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면서 손실 부분까지 다 공유를 해드렸고 그 과정에서 계좌 수익이 어느 정도로 발생했는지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그쵸? 아마 공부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가격을 잘 잡으려면. 그래서 요 내용도 제가 다 무료 공개한다. 근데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한 번씩 눌러줄만 하죠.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에이치엘비라고, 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요 번호로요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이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주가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그래서 올라가는 종목을 해야 되는 게 맞다. 싸게 살라고 하지 말자. 그러면 강한 종목이 왜 강한지 이해가 되겠죠. 그러면 그 내용을 토대로 지금 상황에 대입해서 보면 지금 강한 놈이 삼, 사, 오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는 거니까 그런 종목들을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내가 그 타점을 잡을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상세하게, 어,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